기도하고 간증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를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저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일하심만이 드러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수련회 가기 전 저의 상황은 이러했습니다. 간호사 일을 막 시작하게 되면서 목자의 자리를 내려놓게 되었고 나이를 먹음에 따라 삼콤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당시 영혼 섬김을 그만두고 삼콤으로 가겠다고 결심했을 땐 새로운 일로 인한 부담감과 예배와 근무가 겹치면 목장 모임에도 참여하지 못한다는 미안함이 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막상 오래 해오던 섬김의 자리를 떠나고 나니 이상하게 공동체가 낯설어지고 교회보다는 나의 삶이 우선이라는 생각이 자연스레 들었습니다. 감사한 건 저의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교회와 공동체, 섬김에 대한 갈급함이 남아있었고 이번 수련회는 꼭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간호사 직업 특성상 3교대 근무로 인해 한 달 중 최대 이틀까지 휴가를 신청할 수 있고 가장 저년차인 저는 <clears throat> 이마저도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수련회 중간인 13, 14일로 오프를 신청했고 근무표를 기다리던 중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10일, 12, 13, 14일 연속 4일 오프가 나왔고 심지어 15일은 밤근무로 무려 5일에 가까운 휴가가 나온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틀만 신청했는데 4일이나 쉬게 해주셨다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인간적인 마음으로 이런 휴일 정말 흔치 않은데 해외여행이나 갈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행히 <laughs> 하나님의 은혜로 수련회를 선택하고 갈 수 있었습니다. 수련회에서 받은 첫 번째 은혜는 공동체를 향한 마음의 회복입니다. 두 줄 교제 시간 전 목사님께서 톱니바퀴 비유로 우리가 서로를 깊게 알아갈 필요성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교회를 다니며 인원이 정말 많은 우리 공동체에게 너무나 필요한 메시지이자 모두가 공감하는 부분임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이번 수련회에는 공동체 프로그램이 대부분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즉 연합, 하나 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 역시도 교회 공동체에 함께 어우러지며 사랑의 마음이 회복되는 것 같았습니다. 또한 조장으로 섬기면서 조원들 한 명 한 명을 만나고 그 친구들이 활동과 나눔을 통해 서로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며 기쁨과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은혜는 강한별 간사님 집회 말씀입니다. 우선 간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도 어느 순간 제게 주어진 작은 일보다 더 큰 일, 무언가 되어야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 생각했고 그렇게 기도해 왔습니다. 하지만 사무엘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의 예배가 너무나 중요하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의 순종, 책임감, 성실함이 제게 빠져 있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비전도 참 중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감사가 자연스레 넘쳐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갈 것을 결단하게 하셨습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지켜보시고 그냥 두시지 않는다는 믿음도 갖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은혜는 기도입니다. 관저 문야회관에서부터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며 삶을 살아갈 영적인 힘을 얻었습니다. 특히 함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제 안에서도 영적인 돌파가 일어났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수련회가 끝난 지 벌써 2주가 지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가 속하여 있는 교회, 일터, 가정에서의 잃어버린 한 영혼을 사랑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 오늘의 은혜를 품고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기쁨을 더 알아가게 하실 것에도 감사합니다. 수련회 준비팀을 비롯한 모든 섬겨준 지체들에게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귀한 시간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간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